자, 오늘 수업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어, 분광기를 이용을 해서 어, 분광성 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분광성 검사는 그 광원 중에서 가시광선 있죠. 가시광선 칠백에서 사백 나노미터 사이에 있는 가시광선, 그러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어, 무지개 색을 가지고 있는 이 가시광선을 통해서 분광기 기구를 이용을 해서 분광기 안에 일어나는 분광성으로 그 보석의 정벽, 그죠? 정벽을 관찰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분광기는 어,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프리즘 형태가 있고 어, 회절 격자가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프리즘 형태는 여기 렌즈가 있고 음, 이렇게 프리즘이 거꾸로 되어 있고 눈 이렇게 관찰하게끔 되어 있고, 회절 격자는 여기 보는 눈이 있으면 회절 격자는 여기 이렇게 여기 회절 격자가 들어있어요. 회절 격자. 어, 프리즘이 들어가 있는 이 분광기는 이렇게 딱 보시면 이게 적색, 이게 보라색이잖아요. 좌측이 좌측의 적색으로 시작하는 것은 이게 영국 그고, 우측에 적색이 있는 것은 이게 이제 미국, 에프지에이, 이게 에프지에이 영국, 미국 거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그래서 영국에서는 국제 자격증 중에서 영국에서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적색이 오고, 미국 지아이에이, 지아이에이. 미국은 국제 자격증, 미국은 우측에서 좌측으로 적색이 되는 것이죠. 프리즘은 프리즘 형태로 되어 있는 분광기는 이 보라색 계열과 청색 계열, 그러니까 사백에서 오백 사이가 굉장히 넓어요. 여기 육백 정도 있고 여기 칠백. 적색 부분이 좀 좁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회절 격자는 칠백, 육백, 오백, 사백이 이제 간격이 고루 걸쳐져 있죠. 예. 어, 이, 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가 있어요. 어. 보는 방법은 우리가 투과법 있고, 어? 먼저 이래 볼게요. 그죠? 예, 보는 방법은 투과법 있고, 어, 내부 반사법 있고, 또 외부 반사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분광성 검사를 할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 이색경 검사는 이렇게 이렇게 stone, penlight, 그죠? 그 간격은 다 육 밀리미터, 그죠? 육 밀리미터. 이 투과법밖에 없어요, 이색경 검사는. 근데 분광성 검사는 여기 있는 투과법과 같이 일직선으로, 그죠? 일직선으로 보석. 이게 이제 분광기, penlight 되겠죠? 이렇게 보는 투과법 있고, 내부 반사법, 여기 지금 내부 반사법. 여기서 이제 내부 반사법하고 외부 반사법은 이 모양이 똑같아요. 표면에서 왔다 가느냐, <clears throat> 안에까지 왔다 가느냐에 따라서 이 안쪽까지 빛이 들어가서 반사하는 건 내부 반사고, 표면만, 표면에 있는 빛이 반사돼서 관찰하는 것은 이제 외부 반사죠. 어, 투과법은 일반적인 스톤들, 투명한 스톤들 다 관찰할 수 있어요. 내부 반사는 어, 투명한 스톤인데 작은 것들 있잖아요. 작은 스톤. 어, 손으로 잡지 못하는 거. 어? 작은 색이 엷은 것들, 엷은 것, 그죠? 연한 것들. 내부 반사 놔놓고 본다. 외부 반사는 불투명한 스톤들이죠. 투명도가 떨어지는 거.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반사법 보는 법이 이제 틀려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형태로 보이냐면 이렇게 딱 예를 들어서 회절 격자라 하면 뭐 적색 계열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almandite Almandite garnet은 항상 분광성 검사에 오공오, 오이오, 오칠오, 오공오, 오이칠, 오칠오 나노미터의 밴드, 밴드와 선은 다르죠. 밴드는 약간 두꺼운 거, 선은 가는 거. 흑색으로 보입니다. 칠백에서 육백 사이, 우리가 숫자는 그 분광기에는 이 숫자는 기입되어 있지 않아요. 그럼 뭘 보고 알아야 되냐면 색 분포도를 보고 대강 위치를 아셔야 돼요. 우리가 단색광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잖아요. 오백팔십구 점 삼 나노미터에 있는 단색광은 황색이래요. 어, 빨주노, 어? 황색이 보이는 위치가 그 육백 가까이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파남보, 그죠? 빨주노초 파남보. 그러니까 숫자는 기입되어 있지 않아도 오공오, 오이오, 오칠오 같으면 적색 계열 쪽이 아니고 황색과 초록색과 청색 사이에 이런 밴드가 세 개 형성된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리고 지르콘, 지르콘 육백오십삼 점 오 나노미터의 선, 육백오십 점 적색 계열의 선이 하나 보인다. 그죠? 근데 어, 중급에서는 여러분들하고 제가 이제 보석명을 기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almandite garnet과 지르콘 같은 경우는 굳이 분광기 검사를 해서 음, 보석을 감별하지 않아도 어떤 다른 검사에서 almandite garnet과 지르콘을 충분하게 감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almandite garnet은 단굴절 스톤이잖아요. 그죠? 단굴절. 그럼 이게 어, almandite garnet 같은 경우는 일 점 칠육공에서 오티엘 사이에 단굴절 한단 말입니다. 근데 일 점 칠육공대의 적색 계열은 루비밖에 없는데 루비는 일 점 칠육공에서 어, 일 점 칠칠오 사이에 복굴절하는 스톤이거든요. 그래서 루비하고는 어, 분명히 감별할 수 있다. 그래서 almandite garnet 같은 경우는 어, 단굴절 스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분광성 검사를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알 수 있다. 지르콘 같은 경우는 오티엘 스톤이잖아요.
이 오티엘 stone이 우리가 중급에서 여러분들이 시험석으로 나오는 stone 중에서 굴절률 초과 stone이 몇 개 있어요. 금방 말씀드린 almandite 어, garnet하고 rhodolite garnet하고 spessartite garnet하고 demantoid, 요렇게, 그죠? Demantoid. 근데 이제 지르콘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르콘이라는 게 이, 이 네 가지는, 네 가지는 단굴절 stone이에요. 단굴절 stone. 근데 이 지르콘이 유일하게 복굴절 stone이에요. 어, 근데 굴절률 초과기 때문에 이 stone이 단굴절인지 복굴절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굴절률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 점 칠구공짜리 음, 접촉액을 쓰잖아요. 접촉액, 굴절액을. 그러면 이 다섯 가지 stone은 뭐 헤마타이트가 있긴 한데, 헤마타이트는 이미 어, 금속 광택으로 어, 굳이 굴절률을 재보지 않아도 금방 감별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이 접촉액 일 점 칠구공 이상짜리의 굴절률을 가지고 있는 여기 있는 헤마, 오티엘 stone은 단굴절인지 복굴절인지 감별할 수는 없어요. 만일에 이 stone 자체가 다 단굴절이라면 색상으로 감별해버리면 되겠죠. Almandite는 갈적, rhodolite는 어, 자적, spessartite garnet은 오렌지, demantoid는 녹색, 이건 거의 뭐 흑색에 가깝죠. 자, 근데 지르콘은 색상이 또 다양해요. 색상이 다양. 그래서 색상만으로는 이 오티엘 stone 여섯 개를 감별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지르콘만 제껴내면 나머지는 색상으로 감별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지르콘을 어떻게 제껴내냐면, 지르콘은 복굴절률 자체가 영 점 영일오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doubling이라는 현상을 여러분들이 관찰할 수 있다. 그랬더니 위에서 아래 커트의 면에 여러분들이 확대를 하면 라인이 두 개씩 보여요. 이 라인이, 이 라인이 항상 끝 라인은 한 개거든요. 근데 라인이 두 개 보여요.
현미경의 초점을 정확하게 잡았는데도 이 라인이 두 개 보이는 이유는 복굴절 스톤 중에서 복굴절률이 영 점 영일오 이상만 차이 나면 더블 링이라는 것이 보입니다. 뭐 diopside도 마찬가지고 peridot도 마찬가지고 어, 이런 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오티엘 stone 중에서 지르콘을 먼저 제외시킬 때 여러분들은 항상 더블 링을 먼저 찾아내고 해야 된다라는. 그래서 지르콘이 육백오십삼 점 오 나노미터의 선을 갖고는 있지만, 있지만 그 외에 다른 검사로 충분히 관찰할 수 있다라는. 자, 이건 제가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분광성 검사도 오공오, 오이칠, 오칠오 almandite garnet이 선명하게 항상 깨끗하게 보이면 여러분들한테 확실하니 검사를 꼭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게 또 광물이다 보니까 선이 세 개 보여야 되는데 두 개 보이는 경우도 있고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지르콘이 육백오십삼 점 오 나노미터의 선이 어, 선명하게 보이는 스톤도 있고 어떨 때는 너무 스톤이 작아서 색이 엷어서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lmandite garnet과 지르콘에서 나타나는 이 분광성은 다른 어떤 검사로도 충분히 스톤을 알 수 있으니, 어, 별 중요하진 않은데, 염색녹색 쿼츠, 염색녹색 nephrite, 염색녹색 jadeite. 자, 이 스톤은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밴드가 관찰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적색 계열만 보시면 돼요. 그죠? 발주 no, 발주. 적색 계열, 적색 계열의 중간에 이런 밴드가, 흑색 밴드가 관찰된다라고 있어요. Almandite garnet과 지르콘은 제가 그렇게 물론 잘 보이지도 않지만, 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왜냐하면, 어, 다른 검사법으로도 충분히 답을 알 수 있다. 근데 염색녹색 쿼츠와 염색녹색 네프라이트, 염색녹색 제이다이트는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밴드가 중요할 수도 있다. 특히 염색녹색 제이다이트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염색녹색 쿼츠는 백수정이 있죠. 무색 백수정을 열을 가한 다음에 염색통에 바로 담그기 때문에 막 유리가 뜨뜻한데 굉장히 열을 높였다가 차가운 데 가면 갈라지겠죠. 이 갈라진 틈으로 녹색이 염색되기 때문에 막 자글자글자글합니다. 처음에는 웬 바둑판 같이 느껴지기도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찰할 때는 염색 녹색 쿼츠는 굉장히 쉽게 관찰할 수 있어요. 특히 뭐 이 스톤과 같은 경우는 굴절률 자체가 일 점 오사공에서 오십 사이에 녹색 계열이 이렇게, 어, 바둑판처럼 이렇게 자글자글 깨진 듯한 느낌을 가지면서 염색된 거는 염색 녹색 쿼츠밖에 없기 때문에 분광성 검사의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밴드를 굳이 여러분이 관찰하지 않아도 답을 맞출 수 있어요. 염색 녹색 네프라이트, 우리가 네프라이트는 시험석에는 백색 아니면 쑥색밖에 없어요. 쑥색. 자, 그런데 네프라이트는 일 점 육공의 굴절률을 가지고 있고 삼 점 공의 비중을 가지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굴절률을 관찰했더니 일 점 육공에 나오면서 스톤이 녹색인 거예요. 그리고 네프라이트와 제이다이트는 이미 입상구조라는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입상구조, 약간 이렇게 이런 우리가 큰 얼음 덩어리, 여름에 큰 얼음 덩어리를 보면 안에 약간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런 구조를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조를 따라서 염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수정, 염색 녹색 쿼츠의 이런 어떤 구조를 따라서 들어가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납니다. 염색 녹색 쿼츠는 굉장히 자글자글자글하고 네프라이트와 제이다이트는 이미 입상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구조를 따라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자글자글하진 않는데 일 점 육공대의 녹색인데 이런 스톤이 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네프라이트가 비싼 제이다이트를 흉내내기 위해서 염색을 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죠? 제이다이트 우리가 경옥이라고 하고 네프라이트는 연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자, 제이다이트와 네프라이트의 특징이 입상구조하고 박층 표면이 있어요. 박층 표면은 뭐냐면 제이다이트와 네프라이트가 깨질 때는 우리 큰 얼음 덩어리, 어, 큰 그 사탕 같은 데 보면 여러분들 이 큰 설탕 있죠. 깨질 때는 요렇게 깨진다. 짜글짜글 쪼매시 딱딱딱딱 떨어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옥, 연옥과 경옥이 조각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는 박층 표면이 중요해요. 박층 표면 같이 깨져나가기 때문에 조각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다이아몬드나 수정과 같이 벽개, 얘는 깨지는 모양, 벽개, 얘는 당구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벽개는 뭐냐면 깨지면 얘가 쫙 이렇게 나갑니다. 일직선으로 쭉 나가요. 그럼 이건 조각이 힘들잖아. 내가 요, 요, 요 부분만 요렇게, 요렇게 깨지고 싶, 어, 조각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쳤더니 쫙 이렇게 크게 일직선으로, 어, 일직선으로 이렇게 딱 나가서는 안 되잖아요. 수정에서 나오는 당구는 쭉 하면 뚝뚝뚝뚝뚝뚝뚝뚝 방향성 없이 깨집니다. 어, 이래가지고는 조각을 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이다이트와 네프라이트와 같이 박층 표면을 가지고 있는 이런 스톤이 조각을 하면 이 부분만 깨져나가니 조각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염색 녹색 네프라이트는, 염색 녹색 네프라이트는 원래 네프라이트 색이 쑥색이나 백색인 것이 이 굴절률을 가지고 있는 이 비중을 가지고 있는 스톤이 녹색이라면 거의 확실하게 염색 녹색 네프라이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감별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런데 핵심은 염색 녹색 제이다이트입니다. 염색 녹색 제이다이트는 이미 제이다이트는 녹색이에요. 입상 구조를 가지고는 있지만 이미 녹색입니다. 녹색. 자, 그런데 여기에 색이 전체적으로 녹색이면 바로 보석으로 쓰겠지만 어느 부분은 녹색이고 어느 부분은 색이 연하고 이런 경우는 전체적으로 녹색으로 하기 위해서 입상 구조에 따라서 염색을 하겠죠. 그죠? 염색을. 자, 이랬을 때 이것이 원래 천연이 가지고 있는 녹색인지 염색을 한 것인지를 확대경으로 관찰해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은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밴드를 반드시 관찰할 줄 알아야 시험장에 백 퍼센트의 자신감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다. 자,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밴드는 적색만 관찰하시면 돼요. 적색만 잘 보이게끔 관찰해서 적색부, 적색불이 시작되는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 육백오십 나노미터의 밴드는 어떻게 보이느냐 하면 하나의 또 다른 단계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어. 그러니까 이 적색이 이렇게 딱 시작을 하다가 또 하나의 단계가 있는데 이거는 약간 피멍 색깔의 단계. 이것을 뒤에 있는 컷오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칠백과 육백 사이는 상당히 거리가 있잖아요. 그죠? 거리가 있기 때문에 컷오프는 완전히 까만 것이고 육백오십 나노미터는 약간 어두운 단계가 하나 더 생긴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이 부분을 잘 관찰하셔야 염색, 녹색 제이다이트와 제이다이트를 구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늘 수업을 보시면 오늘 수업은 어, 분광기를 통해서 분광성 검사를 하는 건데, 이 분광기는 광원 중에서 가시광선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을 가지고 가시광선에서 일어나는 빨주노초 파남보 사이에 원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보석의 원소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인데, 이 분광기는 종류가 두 가지 있습니다. 프리즘하고 회절극자, 그죠? 프리즘이 두 개 이렇게 반대로 되어 있고, 이렇게 관찰했을 때 여기 렌즈가 있죠. 빛이 들어가서 보이는 건데, 프리즘은 사백하고 오백 사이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육백, 칠백이 좁죠.
회절 격자는 간격이 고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좌측에서 우측으로 보라색이 연결되는 영국 형식이 있고, 우측에서 좌측으로 적색이 형성되는 미국 지아이나 영국 에프지아이가 약간 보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 분광성 검사는 투과법, 내부 반사법, 외부 반사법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관찰할 수 있고, 투과법은 이색경 검사에서 똑같이 일직선으로 관찰하면 될 것이고, 내부 반사는 좌측에 있는 방법으로 스톤을 놓고 펜라이트를 비추고 눈을 여기에 대해서 관찰하시면 됩니다. 내부 반사와 외부 반사는 보는 법은 똑같아요. 근데 내부 반사는 투명한 스톤이면서 작은 거 또는 색이 거의 없는 거를 관찰할 때 용이하고, 외부 반사는 투명도가 떨어지는 불투명은 이렇게 놓고 관찰하시면 됩니다. Almandite garnet 같은 경우는 오공오, 오이칠, 오칠오의 밴드, 흑색 밴드가 이렇게 관찰된다. 지르콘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삼 점 오 나노미터의 밴드가 보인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분광기 검사를 하시면 돼요. 자, 오늘 수업은, 어, 분광기 검사로 마치고 다음 수업은 비중 검사 시작하겠습니다.